오늘은 군산대학교 역사철학부 김성환 교수님을 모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모시기 어려운 분 모신 만큼 저희가 나름대로 우리 교수님에 대해서 살짝 알아본 바에 의하면은 일단 고려대학교 철학과를 졸업을 하셨고, 그다음에 뭐 중국 북경대 대학원에서 동양철학 박사학위를 이제 취득을 하셨다고 하는데, 근데 중국 북경대학 또 대학원이 있어요?
네.
있겠죠.
아, 대학을 안 나와서 <laughs>
네.
깨달음은 뭐 중국 가기 전에 젊은 나이에 깨달음이 있었고요.
사리 나오시나요, 그럼?
<laughs> 사리가 좀 나올 겁니다.
<laughs> 네.
<laughs> 나름대로.
네.
큰 거 나올 것 같아요.
네. 제가 이제 그 고려대학교에서 84학번입니다.
아,
그래서 80년대 중반에 이제 그 대학을 다녔는데, 아시다시피 뭐 그때는 이제 소위 말하는 386의 시대 아니겠어요?
음, 네.
그래서 뭐 하여튼 혼란계 대학을 다니고, 원래는 저는 그 이제 고등학교 때부터 철학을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음,
이제 고등학교 때는 주로 그 서양 철학 관련 책들, 뭐 문학 책들 이런 것들을 많이 읽었었는데, 이제 대학에 가서도 한 2학년까지는 특히 당시 사회학 공부들을 많이 했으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영향도 많이 받았고, 이제 그러다가 이거 근데 이 얘기를 하다 보면은 너무 길어질 것 같으니까 그 당시에 여러 가지 이제 그 철학적 고민들, 또 시대적인 문제에 대한 고민들 이런 것들이 이제 있는 가운데서 그 막시즘이나 서양 철학으로 좀 해결하기 어려운 문제들을 발견을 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고민을 하던 중에 이제 동양 철학에 관심을 가지게 됐고, 또 당시 이제 그 우리 고려대학교 철학과에는 우리나라 동양 철학계의 거의 태두로 불리던 선생님들이 계셨습니다.
음, 네. 음,
중국 철학을 하시던 그 김충렬 교수님이, 뭐 김영욱 교수님은 아실 거 아니에요.
네.
난 다닐 때 김영욱 선생님한테도 강의 들었는데, 김충렬 교수께서 김영욱 선생의 스승이에요. 예, 대만 대학에서 이제 유학을 하고 오셨던.
음, 어,
그리고 또 뭐 윤상 선생님이나 이런 분들은 우리나라 한국 철학이라는 개념 자체를 처음 정립한 이제 분들이고, 이제 이런 분들이 계셔서 다행히 훌륭한 이제 그 이렇게 선생님들 밑에서 교육을 받을 수가 있었고, 근데 이제 고려대학교 철학과는 원래 그 보성 전문일 때부터 이제 그 동양 철학 교육을 이상은 선생이라고, 그분이 일대 교수셨습니다. 이상은 선생이 잘 모르시겠지만 어떤 분이냐면 그 4.19 때 그 저 이 교수, 그러니까 학생들 시위가 있기 전에 교수들의 민주화 그 선언 이런 것들이 있었거든요.
음,
이제 그 초안을 잡으셨던 분인데 그 이상훈 선생님이 1920년대에 북경대학을 다니셨던 분이에요.
어, 음,
그래서 고려대학교는 학풍 자체가 이 대륙 학풍이 굉장히 강했습니다.
음, 음,
지금도 그렇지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상훈 선생님부터 시작했던 북경대학 학풍, 그리고 김충열 선생님이 공부를 하셨던 대만대학도 사실은 해방, 그러니까 중국의 그 해방 이후에 그 장개석 정부가 대만으로 넘어가면서 그 당시 중국의 석학들이 대개 다 대가들이 대만으로 넘어갔거든요. 근데 그분들이 원래 다 북경대학에 계시는 분들이에요.
음,
그래서 학풍이 그렇게 이어지는 어떤 흐름들이 있었고, 그래서 이제 늘 그 북경대학에 대한 좀 동경 같은 게 있었죠.
음, 네,
근데 아시다시피 80년대는 이제 그 냉전 시대이기 때문에 중국하고 교류할 수가 없었고, 그러던 차에 이제 92년 그때 즈음 이제 92년에 제가 중국 유학을 처음 갔는데, 그러니까 90년대 초반에 이제 소비에트, 80년대 후반이죠.
그렇겠네요. 음,
소비에트 붕괴되고, 그다음에 중국도 개혁 개방되고, 이제 그런 어떤 큰 흐름이 있었고, 그리고 이제 92년도에 중국하고 첫 수교가 됐습니다. 그 수교되던 해에 첫 해에 제가 이제 그 한국에서 중국으로 유학 간, 그러니까 첫 유학생 선발대예요. 거기에 포함이 돼가지고 이제 북경대학에 유학을 갔고 92년부터 99년까지 8년 정도 북경에서 지냈습니다.
어, 음,
그러면서 이제 석사 박사를 거기서 다 했고요.
어,
그러면서 그때 또 그 이제 한겨레 그 신문에서 이제 중국 통신원 다 3년 했어요. 그 당시 그 한겨레, 특히 한겨레 21의
어,
아, 한겨레.
중국발 기사는 이제 제가 다 썼죠.
어,
한 3년 이상을. 이제 그거는 이제 알바 겸 해서 <laughs> 했던 거고, 뭐 이제 그렇게 중국 생활을 보냈습니다.
예.